자, 센 2-센 두 번째 단원 삼각형 성질 두 번째 파트인데요. 이게 외심, 이제 삼각형의 외심과 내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거겠죠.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수업을 듣기 전에 외심, 내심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 성질 등을 한번 암기하고 했으니까 이제 설명 바로 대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그림에서 점 O는 삼각형의 외심이다. 세 변에 내린 수선의 발이 각각 DEF라고 했을 때 옳지 않은 것 그랬거든요. 사실 외심이다 하면요. 이 외심은 외접원의 중심이니까 사실 그 삼각형의 외심이 나왔으면 이렇게요. 삼각형의 세 꼭점이 한 원 위에 있을 때 이 원을 외접원이라고 하고 이 원의 중심을 외심이라고 한다. 그럼 길이가 같은 건 이렇게요. 자, 그럼 OA equal OB equal OC 당연해. 이거 왜냐면 원 O의 외접원의 반지름 될 거니까 당근 빠따다. 자, 그 다음에 각 OAD랑 각 OBD의 크기 같나요? 같을 수밖에 없지. 이거 왜냐하면 삼각형 OAB는 OA equal OB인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각 OAB하고 각 OBA의 크기는 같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2번도 맞는 설명 되겠죠. 그 다음에 각 OBE랑 각 OCE랑 3번 설명도 마찬가지지. 이게 삼각형 OBC는 OB equal OC 이거 같다는 거 외심의 성질이었죠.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이등변 삼각형은 두 밑각의 크기 같다. 각 OBC equal 각 OCB. 당연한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각 OCF, 각 OAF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4번 삼각형 OAC는 OA equal OC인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이등변 삼각형의 두 밑각의 크기 같죠? 각 OAC와 각 OCA의 크기는 같다. 이렇게요. 그래서 4번도 맞는 설명. 그 다음에 5번 한번 볼게요. OCE하고 OCF. 지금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 합동이다라고 우겼는데 합동인 이유가 아무것도 없는 거지. 그래서 5번이 땡. 그 다음 대표 문제 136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 그림에서 점 O는 삼각형 ABC 외심이다. 20도, 80도 이렇게 나왔을 때 각 ABC의 크기를 구하라 그랬는데요. 잘 봐. 지금 이 삼각형 ABC의 외심이다 그랬는데 얘가 둔각 삼각형이니까 외심이 요 삼각형의 외부에 있는 거야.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우리가 당연히 알 수 있는 것만 쓰는 거야. 점 O는 삼각형 ABC의 외심이니까 외심의 성질.
OA와 OB하고 OC가 싸그리 같다. 이게 외접원의 반지름이니까 됐죠? 자, 그렇다면 얘들아 잘 봐. 선생님 제 눈에 이등변 삼각형이 many many 보여. Many many는 아니고 세 개 보이죠? 자, 그런데 이등변 삼각형 밑각을 구할 수 있는 거 잘 봐. 삼각형 OBC요. 아, OAC요. OAC는 OA equal OC인 이등변 삼각형이거든요. 그럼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두 밑각의 크기는 같아요. OAC와 각 OCA의 크기가 같을 겁니다. 그럼 180도에서 20도 하기 80도, 100도 빼는 거죠. 나누기 반띵하면 40도. 그리고 내가 알아낸 사실 40, 40 쓸게요. 근데 이거 필요 없는 것 같다. 오, 나 멍충이야? 나는 멍충씨. 왜냐하면 <laughs> 지금 삼각형 OAB는 OA equal OB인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각 OAB와 각 OBA의 크기가 같을 거거든요. 그럼 180도에서 20도를 빼서 반띵하면 돼요. 그 내가 이 부분이 좀 없어도 되거든요. 왜냐하면 자 봐. 삼각형 OBC도요. OB equal OC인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각 OBC equal 각 OCB. 얘네가 180도에서 80도 빼서 반띵하면 되거든요. 50도. 그치? 그러면 각 ABC는 그냥 각 OBA랑 각 OBC 더하면 되는 거였거든요. <laughs> 그래서 80도랑 50도 더해서 130도 이렇게 나오면 되겠습니다. 네, 바보짓 됐죠. 그래서 이 부분은 날려버리셔도 되겠습니다. Sorry. 자, 그 다음 대표 문제 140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그림과 각 B가 90도인 직각삼각형에서 이 삼각형의 외접원의 둘레 길이, 외접원, 원의 둘레 길이 구하려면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사실 이거 암기해야 되지, 직각삼각형에서 외심은 어디에 있어? 빗변의 중점에 있습니다. 이렇게요. 됐어? 그래서 이 외접원의 반지름이요. 외접원의 반지름이 그냥 5cm가 되는 거야. 외접원의 반지름은 직각삼각형에서 외접원의 반지름은 빗변의 길이 반띵 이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외접원 둘레 길이 18cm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그 다음에 대표 문제 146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그림에서 오늘 삼각형의 외심이다. AOB의 크기를 구하라 그랬는데요. 사실 이거 공식 써도 돼요. 뭐냐면 AOB 이 외심은 요각의 2배 이렇게 되거든요. 저 각의 2배가 돼요. 그래서 나는 각 OCB의 크기를 구하면 돼요. 그럼 OCB의 크기는 점 O는 삼각형 ABC의 외심이니까 외심의 성질, 외심이므로 항상 이것뿐이 없어요. OA equal 옆에다 쓰자. 잠깐만. OA equal OB equal OC. 그럼 삼각형 OBC는 지금 질려요. 그래. 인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각 OBC equal 각 OCB 이렇게 20도요. 그래서 이 각의 크기 20도까지 구했지? 그래서 각 ACB의 크기가 30도 더하기 20도 해서 50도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외심 같은 경우는 이거 공식 써도 상관없어. 그래서 외심 각 AOB는 방향 잘 봐. 각 AOB는 이쪽 각의 2배야. 각 ACB의 2배다 해서 100도 이렇게 때려주시면 돼요. 이거 만약에 BOC를 물어봤잖아? 그럼 BOC는 각 A의 2배가 되는 거야. 그림 방향 따라서 간다는 거 그림으로 잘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형, 대표 유형 151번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외심이고 BOC가 120도야. 이때 X하고 Y의 크기 합을 구하라 그랬는데요. 이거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사실 얘는 그 만약 각 BAC를 구하라고 했으면 60도 그냥 떨어질 건데 얘는 그거보다 외심의 성질, 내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삼각형 OBC에서 밑각의 크기를 구하고 사실 X하고 Y의 값은 따로따로 구하지 못해. 이거 그냥 불가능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공식을 쓰자면 점 O는 삼각형 ABC의 외심이므로 OA equal OB equal OC다. 그 사실 이거 다 써야 되더라. 삼각형 OBC는 OB equal OC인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이거 너무 네, 뭘 쓸지 뻔하지. 닥치고 쓸게요. 사실 얘는 구할 수 있지, 이 각을.
그리고 삼각형 OAB는 OA equal OB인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각 OAB equal 각 OBA 이렇게 X요. 아, 이것도 하나 더 써. OAC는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각 OAC, 각 OCA, YY. 그래서 삼각형 ABC에서 사실 2x 더하기 2y 더하기 저거 뭐야? 30도 두 개, 60도 더한 게 180도. 사실 니네가 공식화해서 그래서 지금 이거를 양변을 2로 나누면 x 더하기 y 더하기 30도는 90도가 된다는 거. 이거 공식으로 외운 사람도 있을 거야. 뭐 그렇게 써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요. 어쨌든 요거 서술형으로 나오면 이렇게 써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자, 그 다음에 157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157번. 오른쪽 그림의 점 I는 삼각형 ABC 내심이래요. 점 I에서 세 변의 수선의 발을 각각 D, E, F. 자, 내심은 이 내접원의 중심이 된다. 그래서 세 변이 삼각형, 아니, 세 변이 한 원에 접할 때 이 원을 삼각형의 내접원, 그리고 내접원의 중심을 내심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거 지금 이 길이가 다 같을 수밖에 없죠. 왜? 내접원이 반지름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삼각형 ADF하고 AF의 길이가 같다라고 했는데요. 사실 이거 내심은 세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이렇게 되거든요, 얘들아. 그래서 이거 지금 합동 조건 한 번만 써볼게요. AID와 삼각형 AIF에서 각 ADI와 각 AFI가 90도. 자, 그 다음에 AI는 공통, 빗변이 공통이요. 그리고 각 IAD와 각 IAF. 이거 내심에 그 내심 어떻게 찾느냐? 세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거든요. 그래서 임으로 삼각형 AID와 삼각형 AIF는 RHA 합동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네가 합동이므로 대응하는 변의 길이 같아요. AD하고 AF하고 길이가 같다. 이거 1번 맞는 설명이에요. 그 다음에 AI하고 CI는 같을 이유가 전혀 없음. 그리고 각 BIE와 각 CIE도 같을 이유 아무것도 없음. 바보지. 그 다음에 각 IAF랑 ICF, IAF, IC 이것도 멍충이지. 그 다음에 각 삼각형 IBD랑 삼각형 IBE도 이거 지금 얘하고 마찬가지거든요. AID와 1번 AIF 합동 조건하고 똑같이 해도 RHA 합동이 돼요. 그래서 5번이 맞는 얘기다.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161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질문에 사실 161번은요. 그 풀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점 각에 대한 얘기가 나왔으니까요. 점 I는 삼각형 ABC의 내심이니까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거든요. 각 ICA와 각 ICB의 크기가 같습니다. 27도 이렇게요. 그 다음에 각 IBA와 각 IBC의 크기가 서로 같아요. 요거 XX로 박아놔 볼까요? 네. 그러면 삼각형 ABC에서 보세요. 80도랑 2x랑 54도를 더한 게 180도. 그래서 양변 2로 나누면 공식 있었죠. 40 더하기 x 더하기 27도. 얘네 하나하나 더한 게 90도 채워줘야 된다. 이렇게 해서 각 x의 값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형 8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대표형 165번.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의 내심이다. 각 IBC 크기를 구해라. 사실 얘도 역시 공식이 있으니 공식을 한번 써보도록 할까요? 이건 그냥 공식 쓸게. 뭐냐면 각 AIC는 90 플러스 2분의 1 각 ABC다. 그래서 얘가 110도가 나왔으니까 이렇게 대입하면 2분의 1 각 ABC는 20도, 각 ABC는 40도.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본 각이요. 얘가 내심이니까 각 IBA와 각 IBC의 크기 같거든요. 얘네가 각 ABC의 반띵 되는 거죠. 그래서 20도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대표 문제 171번이요. 사실은 이거는 공식 하나 알고 있어야지 풀 수 있는 문제죠. 171번. 지금 171번은요. 오른쪽 그림 점 I는 삼각형의 내심이다. 세변의 길이와 삼각형 ABC 넓이. 사실 그 삼각형의 그 넓이 나왔고 내접원의 반지름 나오면 이거 공식 삼각형 ABC의 넓이는 2분의 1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둘레 길이의 합과 같다. 이거 공식 쓰라는 소리예요. 그 삼각형의 넓이 48이라고 나왔고 내접원의 반지름 모르고 이거 둘레 길이의 합 AB, BC, AC 더하면 20, 36인가요? 그래서 48은 18y. 그래서 이거 R이 정수로 떨어지지 않는다. 6으로 약분하면 3분의 8. 반지름의 길이가 이렇게 분수로 나올 수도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나 171번. 자, 그 다음 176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 삼각형 넓이가 왜 내접원의 반지름 이렇게 나왔는가 하면 사실 그 여기서 그림 한번 이거 증명하는 거 한번 되짚어 볼게요. 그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을 때 그 얘를 통째로 구할 수 없고 삼각형 IAB와 삼각형 IAB와 삼각형 IBC와 삼각형 ICA 넓이 합으로 구하라라는 소리거든요. 그랬을 때 삼각형 IAB는 밑변이 C일 때 내접원의 반지름 R, ERC 이렇게 되는 거고 IBC는 2분의 1 IBC 밑변 밑면 높이가 R 밑면 A 그리고 ICA는 밑변을 B라고 했을 때 높이가 R 이렇게 해서 얘를 2분의 1 R로 분배하면 C 플러스 A 플러스 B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삼각형 ABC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둘레 길이 합 이렇게 증명할 수 있다. 그 삼각형 ABC 넓이를 삼각형 3개의 넓이 합으로 쪼개서 구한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유형 10번은요. 그냥 성질 쓰는 거야. 아까 내가 그랬죠. 이거 사실 그 문제에서요. AD하고 AF의 길이가 같다는 거 알고 푸는 거야. 이걸 X로 잡. 사실 이거 원 밖의 한 점에서 이 원의 근 접선 AD, AF요. 얘네 길이가 같다라는 거 이렇게 쓰는 거야. 그 사실 내가 조금 더 자세하게 쓰면 이렇게 되는 거야. 삼각형 AID와 삼각형 AIF가 RHA 합동됩니다. 이므로 AD랑 AF의 길이가 같아요. 마찬가지 삼각형 BID와 삼각형 BIE가 RHA 합동되거든요. 그래서 BD equal BE 이렇게 돼요. 그럼 얘네들은 5-x 이렇게 될 거거든요. 그 다음에 제 짝에서 삼각형 CIE와 삼각형 CIF도 RHA 합동됩니다.
그래서 CE랑 CF의 길이가 같아요. 사실 이거 10-x라고 쓰는 게 편하죠. 그럼 여기에서 BC는 BE 더하기 CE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BC의 길이가 7 나왔고 BE의 길이를 5-x라고 했고 CE의 길이를 10-x라고 했으니 요거 x값 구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180번, 대표형이에요. 180번이요. 이거는 그 서술형으로도 좀 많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내가 180번 하나 표현을 잡아줬을 때요. 그 밑에 있는 거 나처럼 서술형 이렇게 써가지고 뚜루루 써야 돼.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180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야기의 시작은 이래요. B하고 BI, CI 이렇게 읽겠습니다. 얘가 내심이라서 이각 이각 동글동글 크기 같고 XX 크기 같을 거거든요. 근데 엇각으로 이각하고 이각이 엇각으로 크기 같아지고요. 여기 주황주황으로 엇각의 크기가 서로 같아집니다. 그런 내용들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점 I는 삼각형 ABC의 내심이므로 각 IBA와 각 IBC의 크기가 같아지고 각 ICA와 각 ICB의 크기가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엇각의 동위각 또는 엇각의 크기 같지 않아? 평행일 때. 그래서 얘네가 평행이니까 각 DIB랑 각 IBC가 엇각으로 크기 같고요. 그리고 각 IC, 아, EIC랑 각 IBC가 엇각으로 크기가 같습니다. XX. 그러면 삼각형 DBI는 지금 각 DBI와 각 DIB가 둘 다 동글동글. 두 내각의 크기 같으므로 DB equal DI인 이등변 삼각형 돼요. 그리고 삼각형 EIC도 각 EIC와 각 ECI의 크기가 XX로 같죠. 그 두 내각의 크기 같으므로 EI equal EC인 이등변 삼각형 됩니다. 그래서 따라서 삼각형 ADE의 둘레 길이는 그래서 삼각형 ADE의 둘레 길이는 AD, DE, 선분 AE 길이의 합을 구하면 되는데 DE의 길이를 DI와 EI로 뽀개겠습니다. 그리고 DI와 DB의 길이가 같다고 했으니 change, EI와 EC의 길이가 같다고 했으니 change, 나머지 AE는 그냥 내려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내가 이렇게 바꿔. AD하고 DB를 더하면 그림에서 확인하세요. AB 이렇게 되죠. 그리고 EC와 AE를 더하면 그림에서 확인하세요. AC 이렇게 되죠. 그래서 27cm. 이거 사실은 내가 서술형이라서 이렇게 썼지만 실제로 문제를 풀 때는 DI하고 BD 길이 같잖아. 그래서 이거 삼각형 ADE의 둘레의 길이를 구할 때 DI 대신에 DB, 그 다음에 EI 대신에 EC를 선택해서 그냥 이 선분을 펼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AB 더하기 AC와 같다. 이렇게 분할하는 거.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유형들요. 나하고 똑같이 지금 181번과 181번 시리즈 굉장히 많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 다섯 개 모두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풀이 과정. 그 다음에 186번 한번 보도록 하죠. 자, O하고 I는 각각 외심과 내심이다. BIC의 크기를 구하라 했는데 이건 그냥 공식 쓸게요. 외심은 각 A의 2배. 그래서 100도 이렇게. 그래서 각 A는 50도. 그 다음에 내심이면 각 BIC는 90 플러스 2분의 1 각 A다. 이렇게 해서 BIC의 크기는 115도. 이렇게 그냥 공식 써서 계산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마지막 대표 유형 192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 직각삼각형이고 외접원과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각각 구하라 그랬네요. 그 사실 직각삼각형에서 외심은 빗변의 중점에 있다. 그래서 그냥 외접원의 반지름인 A는 2분의 1 AC. 그래서 2분의 5cm 이렇게요. A 보기에서 센티미터, A 센티미터 이렇게 있으니까 A에서는 단위를 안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접원의 반지름 구하는 공식은 이거 있었죠. 삼각형 ABC의 넓이는 2분의 1 여기 내접원의 반지름 B라고 했군요. 곱하기 둘레 길이 합 이거요.
그래서 이거 직각삼각형이니까 암산할 수 있어. 삼각형 ABC 넓이는 6, 2분의 1b 곱하기 이거 둘레 길이 합은 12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6b는 6이니까 b는 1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a 빼기 b는 계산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일단 녹화는 끝낼게요.